네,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폴로니우스 역할과 묘지관리인 역할 1인 2역을 하게 된 배우 서문경이라고 합니다. 폴로니우스의 역할은 정치적인 소용돌이 속에서 한 집안의 가장으로서, 그 다음에 한 나라의 재상으로서 어려움을 극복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결국에는 그 소용돌이에 휘말려서 결국에는 파국을 맞이하게 되는 그런 인물입니다. 아무래도 <clears throat> 가족들인 레어티스하고 오필리어 가족들 간의 케미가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폴로니우스 대사 중에서는 아들 레어티스가 유학 가기 전에 충고해주는 말로서 모든 일에는 때에 따른 전략이 있어야 한다. 그래야지 그게 성공의 지름길이다. 알겠니? 라고 하는 대사가 있고요.